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발락은 발람이 온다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뢰되 내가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리라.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삼 장에 이르는 말씀을 저희가 나누었습니다. 아, 발락과 발람이 만났습니다. 아, 그리고는 발락이 발람에게 아, 저주해달라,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라고 어, 대접하고 부탁을 하죠. 그 가운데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아, 이 발람이 네 번에 거쳐서 예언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특별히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아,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바로 삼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삼십팔 절에 발람이 발락에게 아, 내게 오기는 했지만, 내가 오기는 했지만은, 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이 과정까지 오면서 별일이 다 있었죠. 아, 사실 하나님이 아, 발람에게 가라 그랬지만은 그게 하나님의 뜻은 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분명하게 하나님의 계획과 그 섭리를 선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발람의 마음이 오락가락하는 것을 보면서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하신 계획과 섭리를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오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자가 발람이 탄 그 나귀를 막아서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발람이 발락을 만났는데 발락, 이 발락이 부탁을 합니다. 내가 당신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내가 부탁하려고 불렀는데 왜 이렇게 오는 게 힘듭니까? 그랬어요. 그럴 때 발람이 말합니다. 삼십팔 절에 오기는 했지만은 내가 무엇을 말할 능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아, 이 말씀 자체, 물론 아, 이 앞에서 일어나는 일들, 아, 그 속에서의 발람이라는 사람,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볼 수밖에 없지만은 저는 이 삼십팔 절의 한 말씀, 이 말씀만 가지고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또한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이어야 하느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것만을 내가 전할 뿐입니다. 내가 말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은 거기에 내 생각과 내 주장이 들어있습니까? 사실 발람이 이 과정까지 오면서 잘못한 일 별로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아뢰었습니다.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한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신 백성이다. 앞으로 나오는 발람의 예언들도 그렇습니다. 네 번에 걸친 그 예언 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시고 하라고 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나누었듯이 발람에게 문제가 있었죠. 그 문제가 뭐냐? 혹하는 마음이었어요. 혹하는 마음. 분명히 하나님이 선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잠깐만 기다려. 은금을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와 함께 갑시다. 가면은 더 많은 것으로 갚아줄 겁니다. 발락이 좋아할 겁니다. 그랬더니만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 밤 하루 유숙하고 내일 아침에 우리가 함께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이 밤에 뭐라 그러시는지 내가 들어보겠습니다. 아, 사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를 내가 여쭙겠습니다. 그 말 자체로는 사실은 우리가 아, 꼬투리 잡을 게 없습니다. 근데 그 마음을 보는 거예요. 그 마음을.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든 이루어 보려고 했던 그 욕심과 생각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성경이라는 이 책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와 선포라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우리는 그것을 취사 선택하죠. 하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딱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원수가 뭔지 거기에 대한 definition은 좀 다르지 않을까요? 하나님, 여기까지는 원수고 여기까지는 그래도 아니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원수를 사랑하라 했으니까 내가 그래도 사랑할 만한 사람을 원수라 그러고 이 사람들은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니까 도무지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을 내가 완전하게는 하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백 퍼센트가 아니라 적당하게, 적당하게 적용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하고 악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발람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의 발람이 고백하는 그것이 사실은 진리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적당하게 적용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당하게 내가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라면은 백 퍼센트 온전하게 완전하게 그 뜻대로 내가 행하고 전하겠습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왜요? 그 고백 가운데는 누가 in charge 하는지를 우리가 인정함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요. 내 뜻대로, 그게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자라고 했을 때는 어느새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버렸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만을 라고 할 때는 누가 주인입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주님이시되는, 주님이 되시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그거 아니겠어요? 나를 버리고 주님을 붙드는 겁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한마디 짧은 말이었지만은 발람의 그것, 그 발람의 고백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하는 말씀의 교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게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나는 판단하지 못하고 나는 내 생각으로 이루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그대로 전하고 내가 그대로 선포하겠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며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참된 모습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는 하나님, 내 생각도 어, 나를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지만 그러기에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고 말씀이 우리 삶의 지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따라서 중보하고 말씀 따라서 기도하고 말씀 따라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